사람 만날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다. <laughs> 누가 청심환 하나만 가져와봐. 내 무섭다. <laughs>
용환님.
예?
형님으로서 오시죠.
제가 제 나이가 맞나요?
아니,
와!
갑자기 연쇄 공격을.
내가 딸피였구나 여기서. 다행이다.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.
오케이.
방송 중이신 분 있으신가요?
니즈요.
용환이요.
용환이호는 좀.
왜? 27살도 귀엽고 싶다고요.
딸피답지 않게 귀엽네.
오빠네 오빠.
그 호칭은 좀.
오빠.
저건 편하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<laughs> 아, 여기 어디로 가야 돼? 문이다. 이거 문 부술 수 있나? 어? 여긴 어디? 난 누구? 여기 왜 막혀있지?
B main.
에, 아파.
오, 나이차.
빵딸 빵딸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있었네.
와.
아, 너무 아깝다.
오, 이거 바뀌었네요. 이거 상점 열면.
요청도 짱 멋있어.
오.
미드 조심.
미드 조심.
재장전.
맵 위치를 모르니까.
뭐가 뭔지 모름.
어딘가 조심. <laughs> Nice. A 들어온다. A top에 연막.
어? 이상하다. 왜 저분이 죽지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보여주나?
사이트 사이트.
어디?
나이스! 좋아. 볼때 너무 많아.
간다. 한 명.
과연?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에이, 출판이 너무 티난다. 유튜브 하나 쓰려고.
에이, 에이.
에이.
아, 저기. 아.
그렇게 말이 없던 최초타였다고 한다.
아, 오케이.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.
에이. 니즈님 궁 너무 야무진데?
야무졌죠?
어우, 아주 그냥 나 놀라고 판을 깔아줬어.
<laughs>
무결점 플레이.
응?
와, 뭐야? 나이스. 와. 여기 진짜 바로 마주칠 수 있음.
바로 까꿍 하는구나.
까꿍. 그래서 이거 선피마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쓸 것 같은 느낌 있어요.
아, 써달라는 거죠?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바로 let's go.
나 순풍 누르고 간다. 뭐야? 우리 목숨.
내고.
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이기는 공격팀.
나이스.
레이나랑 세이지.
아, top에 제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? 큰일 났는데.
어?
어머.
좆됐는데?
시도는 좋았어.
로마만큼.
어머 어머. 어머 어머.
에라이.
에라이. 이겼잖아. 오, 나이스. 빵.
공포를 맞이해라.
연막. <laughs>
클록다운.
아, 뭐야 얘! 아이. 나이스.
누구세요?
이거 안 싸워줘도 나이스.
뭐지?
어디서 나오셨지?
나이스.
오.
와. <laughs> 나이스.
공격팀 승리.
오케이. 오, 빨리 왔네.
아이고.
그림 10이요.
파야.
한 명
둘 다 앞 사이트 만졌어요?
어.
반?
나이스.
오, 나이스. 나이스.
오씨, 잠깐만.
목표 위치는 1대1로 겨루자.
아, 궁 날렸어.
아이소 처치. 새 처치 완료.
와, 이거 아이소 개사기다 얘.
적군이 한 명 무결점.
나이스.
나이스.
약화 개시.
오네
네 상대는 나.
아, 나를 끌고 가. 아, 이걸 내가 끌고 가려는데.
절대 지켜.
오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어.
나 살아야 되는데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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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내가 끌고 갈게.
1대1로 겨루자.
오케이.
내가 끌고 갈게.
나이스.
오케이 오케이 좋았다.
제발 제발. 하나.
잠깐만.
아.
피했어.
아, 이거 한 번만 맞아주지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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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하고 너프만 보면 돼서. A 사운드 있어요?
A 갈게요.
3명 3명 3명. 용원님 기준 왼쪽 오른쪽 하나.
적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사이트?
탭 탭. 아이고.
나이스.
아직.
까비 까비.
아, 아깝다.
이게 뭐야?
한 명 남았습니다.
안돼. 까비 까비.
아, 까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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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안정하게.
여기 없다.
까비.
아,
아, 제발 A 와줘.
1대4 클러치하고.
어디까지 가?
스파이크 설치.
안 돼.
공? 공, 공, 공?
가자. 와, 저거 넉백 안 된다.
와.
까비.
무섭다. 아니, 고매님.